자, 선분 길이 합의 최소값 유형 보고 있는데 그 두 번째 유형으로는 AP제곱 플러스 BP제곱의 최소값이 있어. 자, 얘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는 완전 제곱꼴로 푸는 거야. 자, 완전 제곱꼴로. 그래서 이제 완전 제곱꼴을 보는데 AP제곱 플러스 BP제곱을 할 거잖아. 예를 들어볼게. 어떻게 하는 건지. A는 1,2고, 자, B는 마이너스 3,4 이렇게 된대. 자, 그랬을 때 임의의 실수 P에 대하여, 임의의 실수 P에 대하여 AP제곱 플러스 BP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러면 나는 P를 x, y로 놓고 해볼게. 그러면 AP제곱이면 x-1제곱 플러스 y-2의 제곱일 거고, BP제곱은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y-4의 제곱이잖아. 그리고 다시 정리해주면, 자, x제곱이 두 개 있지? 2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x니까 플러스 4x. 그럼 여기 플러스 2x하고 그리고 여기 플러스 1 써주면, 자, 완전 제곱 할 거니까 괜찮지? 그 다음에 플러스 2의 y제곱도 두 개야. 2의 y제곱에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8y니까 마이너스 12y니까 여기 마이너스 6y. 그러면 여기도 역시 완전 제곱 할 거니까 플러스 9 해주면 완전 제곱 되지. 자, 그래. 그럼 여기가 2고 여기는 18이야. 20이지, 20. 근데 여기는 1, 4, 9, 16이잖아. 30이네, 30. 30인데 여기 현재 20이니까 플러스 10 해주면 똑같은 거네. 그럼 얘를 2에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에 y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0 이렇게 되니까, 봐봐. 얘가 완전 제곱 항상 0 이상이잖아. 얘도 0 이상, 얘도 0 이상이니까 10일 때가 최소겠지. 그때 x는 마이너스 1이고 y는 3이었을 거야. 그래서 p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3이고 그때 최소값은 10 이렇게 되겠다. 자, 이게 제곱합의 최소값이야. 완전 제곱꼴로 한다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AP제곱 플러스 BP제곱 플러스 CP제곱 이렇게. 이것의 최소값도 역시 완전 제곱꼴로 풀어. 얘도 역시 답은 풀 때는 완전 제곱꼴로 풀 거야.
근데 여기는 x제곱이 2개, 근데 여기는 3개. 그러니까 3x제곱, 3y제곱이 3으로 묶이겠지. 그럼 비슷한 걸 왜 했냐면 얘는 P가 조금 독특해. 이 P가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 돼. 이건 좀 알아두자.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최소값 유형의 마지막 4번. 자, 4번은 AP 플러스 BP 플러스 CP 플러스 DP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자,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면 <clears throat> 얘는 이것도 결론부터 얘기하면 최소값은 AC 플러스 BD가 돼. 왜 그런가 보자. 자, 사각형 ABCD면 뭐 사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고. 뭐 사각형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어. ABCD야. 자, 네 점이 이렇게 있어. 네 점이 A점, B점, C점, D점 네 점이 이렇게 있는데 얘 어딘가에 P가 있대. P가 뭐 여기 있다고 쳐봐, 여기. 그러면 자, 봐봐. 여기 AP면 AP, BP, CP, DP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림이 좀 마음에 안 든다. 다시 그림을 다시 그려서 볼게. 조금 반드시 그려야겠다. 네 점이 있대. 여기에 이렇게 A점, 여기 B점, 여기 C점, D점 이렇게 네 점이 있대. 네 점인데 P가 어디에 있는지, 뭐 P가 어디에 있다면 P가 어디 이쯤 잡을까? 이쯤 P가 있대. P가 있으면 AP 여기가 P라고 잡으면 AP, BP, CP, AP가 이거, BP는 이거, CP는 이거, DP는 이거잖아. 자, AP, BP, CP, DP는 이것들을 다 더한 건데 얘는 봐봐. A하고 C를 연결한 요 직선하고 A하고 D를 연결하는 요 직선하고 이렇게 보면 요 AP, CP는 요거보다는 길지. AP 더하기 CP는. 그래? 또 여기 BP, DP는 이거보다 더 길지. P가 어디에 있으나 항상 이렇게 될까? 단 이 점에 있을 때만 제외하고 P가 여기 있을 때. 그러면 AP, BP, CP, DP가 이게 제일 짧은 거겠지? 아, 그래? 그래서 AC 플러스 BD는 여기 다시 보면 이게 뭐냐면 실은 대각선 길이 합이야. 사각형 대각선 길이의 합. 얘가 AC 플러스 BD, AC, AP, BP, CP, DP의 합의 최소값이 되는 거네. 그랬을 때 P는 대각선의 교점에 존재하겠지? 자, 이렇게 되는 것이 지금 선분 길이 합의 최소값들이야. 네 가지 유형으로 정리했어. 다시 한번 꼭 정리해라.